안녕하십니까, 삼대장입니다.
삼삼삼
오늘의 심심해서 먹는 심심먹방 바로 팔도 짜장입니다.
먹방. 오, 잘한다. 어떻게 이거?
짜장. 자, 그래서 한번 먹어볼 텐데 이게 사실 어린이용으로 나온 거예요.
저 마음만은 아직 순수하고 어립니다.
아, 저도 물론입니다. 순하고 맛있는 어린이 간식 뽀로로 짜장.
근데 이거 보시면 이 물 따르는 곳 있잖아요.
예.
이 캐릭터로 구성되어 있거든요.
아, 그러니까 캐릭터 머리를 터트린 뒤에 이제 물을 따라내야 되네요. 뇌수네, 뇌수.
네.
어린이용 맞아요? 일단은 다 할 거죠?
예.
네, 한번 볼까요?
이게 하나 양이 얼마 안 돼서 약간 짜장 범벅 같은 느낌 들기도 하고.
어, 간단하네요. 스푼 하나밖에 없습니다.
스프 하나 그냥 넣고.
두 개씩 말아놔야겠다, 그쵸? 사 분 기다려야 되네.
그니까요. 이 양치고는 사 분이라는 시간이 좀 길긴 하다.
물, 물 따라야 될 것 같은데?
물 따라라, 물 따라라. 이거 물 버리고 먹는 거야?
어?
왜? 어?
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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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잠깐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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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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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뭐 한 거야, 야. 야, 우리 뭐 했어? 물, 물 버리고 먹는데 왜 이러지?
물을 버리고 먹는 건데 면을 먼저 익힌 다음에 소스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떻게?
어떻게?
우리 진짜 왜 이렇게 했지?
아, 이거 애들 먹는 건데 어렵게 해놨어.
<laughs> 아니, 심지어 아까 이거 애들 머리 뚫고 물 버려야 된다고 말해놓고 스프를 부어.
장난치는 것도 아니고. 뭐 스프 빼가지고 해야지 뭐.
이거, 어, 스프 빼서 해야지, 뭐.
적당히 넣어가지고.
저거 저거 저 아웃백 저거 통에다가 할래?
뭐?
아웃백?
아웃백이 락앤.
뭔 개소리 하나 했네.
야, 탈탈 털어라.
진짜 멍청하다 우리.
우리가 지금 뭔가에 홀린 거야. 정신이 딴 데 팔렸어.
아, 정신 좀 차리고 살아라. 아, 진짜 답답하게.
긍정적으로 해보자고. 면 사이사이에 잔여 스프가 있어서 뭔가 좀 익을 때 더 맛있을 수도 있어.
매달 자녀 스프가 있으면 부모 스프는 어디 가셨나요?
아, 이거 자녀들 거라.
아, 자녀들이 먹는 거구나.
부모, 예. 유튜브 갖고 뽑았네, 그치? 이...
응, 일부러 실수했는데.
<laughs>
<laughs>
오야, 이거 구멍 잘 뚫린다.
어때, 근데 비비면? 괜춘?
물 조금 더 남겨도 될 것 같아.
물을 어느 정도 남겨야 되는지 어떻게 알아? 눈에 안 보이는데. 어린이가 이거 어떻게 해?
아, 순수하게 해, 그냥.
아, 물 어느 정도 남겨야 되는지 알겠다. 딱 네 오줌발 정도처럼 나올 때 딱 멈추면 돼.
<laughs> 그럼 거의 뭐.
거의 안 나온 수준인 거지. 잘 봐. 버리다가 이렇게 버려. 그리고 내 오줌발이야 일단. 그다음에 형 오줌발로 변했다가 마지막 김도현 오줌발처럼 나온다.
<laughs> 물티슈 있어. 오케이, 야, 스프 분배 끝.
Good, good. 물티슈 하나만.
총체적 난국이네 오늘.
그거 할 때가 아니야, 지금 형.
아, 나 이거 지금 오만 원 주고 산 거야.
어, 근데 맛있겠다. 뭔데?
아, 옷 좀 말리게.
<laughs> 저 형 일의 경중을 파악을 잘 못해. 아니야, 저 형한테 저게 더 중이야.
멋이 중원디. 멋이 중원디. 아, 물 좀 더 부었어 여기다가?
응, 또 불었어요.
어, 더 부어야 돼 이거.
아니야, 비벼져. 맛이 너무 순해져 그럼.
멋이 순원디.
멋이 순한디? 멋이 순하냐고. 씨발.
자, 완성됐다.
모세의 기적이다. 모세의 기적. 자, 너 드셔보시죠 빨리. <laughs> 이거 면이 와.
<laughs>
이거 애들용이라 가지고 시켜놨네 조금.
먹을게요.
<laughs>
음.
경원이 한 입.
어, 리얼이다 이거.
와, 진짜 싱겁다.
그래?
음.
난, 난 생각보다 그렇게 안 싱거워.
맞다.
아, 그래?
음.
이거 소스도 일정하게 분배되지 않아서 그런 거야.
음. 음. 그래, 먹을?
김치랑 먹으면 먹을만하겠다. 근데 진짜로 맛이 순하긴 하다, 그치?
음. 음, 좀 약해.
요즘 애들이 자극적인 걸 먹잖아요.
예. 예.
그런데 이건 맛이 없잖아, 자극이.
음.
이런 김치 같은 걸 찾게 된단 말이야.
그럼 나처럼 똑같게 먹겠네, 그냥.
아, 그래도 김치는 좀 건강하다는 인식이 있잖아요.
음.
응. 김치도 먹을 수 있고 애들.
음. 애들도 이건 안 먹을 것 같은데? 아, 그 마카레나 있잖아요.
네.
마카레나 저번에 제가 좀 많이 했잖아요. 어, 굉장히 그 마카레나 그만하라는 아, 어, 댓글이 많더라고요. 마카레나 좀 아닌 것 같다고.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위에 저 투표창이 나옵니다. 마카레나 한다 안 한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일단 마카레나 한번 보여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?
음.
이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.
그치?
자, 요거를 제가 유행어로 밀지 안 밀지 여러분이 투표해 주시면 됩니다. 보여드릴게요. 좀 잘해야겠다. 음. 아, 아. <laughs> 음, 음. 아, 좀 이상한가?
아, 괜찮아, 괜찮아.
음, 음.
이걸로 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
아, 내 친구들은 맛깔레나가 더 재밌대.
그래. 그럼 형 친구들 보라고 한 번만 더 할게.
야, 야, 너 계속 많이 하려고 하잖아.
아, 그러면 안 된다고?
그래.
음. <laughs> 음, 마카레나.
너 투표, 너 투표 하지 말래도 할 거지?
아, 뻔했어, 진짜로. 아니, 민주주의잖아.
그럼.
민주주의의 꽃이 뭐야?
투표.
그래, 투표로 정해야지.
민주주의의 꽃? 그거 독재. <laughs>
<laughs> 어, 이건 좀 괜찮다.
음, 원래 좀 괜찮았을 것 같아.
음, 맛없는 건 아니야, 이거.
음.
음.
근데 무슨 뭐 짜파게티나 막 이런 것처럼 이런 것도 약, 약간 맛은 약했을 것 같은데 좀, 좀, 좀 더 막, 아, 왜 말이 안 나오냐 요새.
음.
조금 더 뭐 순해가지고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
아,
아,
개발하려고 했습니다.
음.
음, 부담 없이.
저도 근데 진짜 어린이용이라서 좀 밍밍하고 막 그럴 줄 알, 그렇게 생각했거든?
아, 그 정도는 아니야. 유아용은 아니잖아. 어린이용이니까.
꽤 맛있어.
아, 근데 어린이용은, 어린이용은 저 키드 드래곤인가요? <laughs>
네.
아, 짜증나네.
계속 흘려. 좀 차분하게 드셔보세요. 차분하게.
여기다 이렇게 대고 먹어야겠다.
음.
어린이처럼. 저는 어린이용이라서 어린이처럼 먹는 거예요.
음.
흘리면서.
음.
엄마, 아하, 나 이만큼 먹는다. 경원이 한 입.
어우.
어린이 빙의해볼까요? 엄마! 이거 더, 이거 더 없어? <laughs> 너무 양이 적어!
엄마, 오늘 싱크빅 안 하면 안 돼?
<laughs>
<laughs> 전 싱크빅.
아, 형 싱크대 있어요?
나 구몬.
나 구몬.
엄마, 나 구몬보다 아구몬이 더 좋아. 엄마! <laughs> 요리 되게 못한다. <laughs> 엄마!
엄마, 애기는 어떻게 생겨? <laughs>
<laughs> 애기는 남자랑 여자랑 <laughs> 손잡으면 생겨.
어?
손자 보면?
거짓말. <laughs> 애기는 남자랑 여자랑 빨개 먹고. <laughs>
엄마, 저기 아이스 아메리카노 좀 저기. <laughs> 목이 너무 메인다. 어, 숨이 안 쉬어지는 느낌이냐. 이거 퍽퍽해가지고.
엄마, 나 담배 한 대 피고 와서 먹어도 돼?
청소년 흡연 조장하시네 이거 콘텐츠에서.
아, 조심하세요.
아, 똥 싸는 거잖아요.
한, 한 소리 해요. 청소년 흡연자들한테.
아, 최근에 저 정류시장 가는데 제가 초딩이에요, 초딩. 담배 꼬나먹고 제 레인지로 벨라에서 내리는데 어, 햇볕도 안 하더라고.
어, 까딱도 안 해? 와.
바로 토시까지.
<laughs>
토시 까고 아이씨, 아 이러면서 약간 좀 풀빵 이거 있지.
근데 <laughs>
아, 문신 좀 이렇게 보여주면서 아 이랬더니 살짝 좀 눈 깔더라고. 음.
아, 진짜.
아, 주작치지 마세요. 눈 안 깔았다면서요.
이렇게 이러더라고.
와.
야, 결국 선도는 못했네.
근데 그게 그 자리에서 선도해도 피레들은 또 펴.
음. 전 아무튼 충격이었습니다. 우리 삼대장 구독자들은 그런 애들 없는 거 알아.
음, 저번에 그것도 기억나. 형이랑 나랑 또 장 보러 가는데 딱 주차하고 딱 내리려고 하는데 어떤 애들이 단체로 한 명 괴롭히고 있었잖아. 초등학생들.
아, 맞아 맞아.
아, 진짜?
어, 애들이 막, 막 때리려고 하는 신호하면서 한 명이 막, 어, 막 이렇게 쫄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제가 딱 창문 내리고 그랬죠. 야! 하지마! 그랬더니 바로 쫄아가지고.
너 그랬어?
어, 제가 했잖아요. 형 가만히 있고 제가 했잖아요.
너 했어? 그렇게?
예, 제가 야, 하지마! 이랬더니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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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형 기억 못하는 거 보니까 너 뭔가 지어내는 것 같기도 한데?
아니야, 했잖아.
아니 아니 기억 잘 안 나.
어.
야, 하지마 이러진 않았고 안 한 거 같고 그냥 애들아 그러면 안 되지 이러, 이거 같은데?
아니야! 야, 하지마! 이랬어. <laughs> 와, 기억 왜곡하시네요.
아, 그거 기억나 그러면?
뭐야?
애들 일진 애들 고등학교 일진 애들 막 요즘 등치 크잖아. 그런 애들 한 명 막 괴롭히면서 막 삥 뜯고 있어. 내가 그래서 이런 씨 놈들을 봤나 야 일로와 이 새끼 일러서 엎드려 이런 개놈의 새끼들이 씨. 이런 거 기억나?
개두식 아니야?
이런 새끼들이 다 죽여버릴라 이 새끼들.
그냥 영화 본 거 아니야? 투사불일체?
기억 안 나?
<laughs> 영화는 기억나요. <laughs> 제대로 해야 돼. 어렸을 때 훈육을.
음.
저는 애기 나면 진짜 제대로 가르칠 거야. 나는
너는 제대로 가르침 받았어?
아, 전 받았죠. 저 중학교, 고등학교 때 다 선도부장 출신인 거 아니잖아요.
그 뇌물 받으셨잖아요.
뇌물이라기보다는 이제 좀 친분이 있는 사이니까 과자 같은 거 좀 주니까 그냥 받아 먹은 거죠. 그리고 뇌물이라고 하시면 됩니까, 그걸.
그 통과시켜주고 뭐 그랬다면서요.
아니, 이제
아, 어렸을 때부터 로비를 치셨네.
워낙 벌점 받아야 돼 밀려있는데 얘는 너무 경범죄야. 그래서 아, 너는 다음부터 그러지 마라. 넌 일단 보내줄 테니까 그러지 마라.
그리고 뭐 받고?
아이, 뭐, 뭐 과자 뭐 썬칩 같은 거 그냥 그거 뭐 얼마나 한다고.
어? 좀 과자 중에서 좀 크고 비싼 편인데.
그 근데 뭐 원칙주의자라면서 <laughs> 그런 거 없었네요. 근데 확실히.
아, 저는 확실히 말할게요. 저는 융통성 있는 원칙주의자예요.
아,
아, 그딴 게 어디 있어. 그건 말이 안 되잖아, 일단.
여자인 남자 이런 거랑 비슷한 건가?
어.
이거 흐물흐물한데 딱딱한 거랑 비슷한 거야.
<laughs> 아, 저는 약간 그런 성향이에요. 너무 원칙주의자는 아니야.
음,
선을 지켜야 되는 선이 있어.
이거 물 붓는 선 있듯이?
어, 그 라인을 넘는 순간 걔는 큰일 나는 거야.
인정. 우리도 생각해보니까 그 사랑의 회초리가 되게 마트에도 팔았어, 그런 거.
음, 맞아, 맞아, 맞아.
저는 할아버지 뒷산에 가셔가지고 진짜 막 백년 묵은 막, 막 편백나무 있지.
음, 응.
네.
직접 깎으세요.
와,
가지 또 막 직접 깎아요.
야, 그게 진짜 사랑의 회초리다.
그걸로 종아리를 후리십니다. 종아리를.
와. 종아리 진짜 아파. 손바닥 정도는
예.
맞아, 종아리
괜찮은데.
뒤져 종아리.
진짜 아픈데?
저 그래갖고 맨날 화장실 문 잠그고 농성했어요. 할아버지 문 열어! 새끼야! 화- 회초를 막 화장실 막 틱틱 막 쳐요.
어, 무섭겠다.
<laughs> 왜? 안 때리면 나갈게. 이래요.
아유, 말 진짜 안 들었을 것 같아, 형은 근데.
음. 근데 그거 알아?
매,
그걸로 후리신 다음에 예.
후리신다. <laughs> 화법 되게 특이하다.
후리신 다음에 한 1시간 있다가 훌쩍거리고 있으면 오셔가지고 그 할아버지 전용 연고 있어요.
네, 네, 네.
호랑이 그려져 있는 거. 그거 이렇게 갖고 발라주십니다.
아, 그걸 이제 그
굉장히 민트향 나는 그 호랑이 연고 있어요.
음,
병 주고 약 주고 전략?
어, 저 많이 먹었습니다.
이거 먹으니까 약간 어릴 때 생각 많이 나긴 하네.
맞아. 와.
근데 솔직히 이거 뭐 몇 살까지 먹을까, 이걸?
이거 성인이 먹어도 돼.
아, 먹어도 되는데, 어.
적정 연령?
이거 초등학교 저학년.
아니, 솔직히 요즘 초등학교 저학년들도 뭐 다 햄버거 다 먹고 그러잖아요.
음,
햄버거 뭐 맛다봉 하냐 너네?
근데 이, 이런 건 잘 안 먹을 것 같아.
음,
은근 또 어릴 때 또 막 이런 어린이 식품이라면 더 안 먹는 거 알지?
쫀심 상해가지고
아,
쫀심 상해가지고.
형도 먹었다 얘들아. 먹고 요거 한번 쳐줘야지. 중따봉.
변성기 아는 목소리로. 좀 따봉! 야, 니네도 빨리 해! 좀 따봉! 이렇게?
와 진짜 그런 목소리네. 한 명씩 꼭 있었는데 초딩 때.
맞아, 맞아.
야!
야!
맞아!
야! 야!
아, 뭐하냐고!
아 패스! 패스!
아이, 그 정도는 아니야.
뭐하냐고!
그래도 그 그런 친구들이 다 우리나라의 미래입니다.
응,
맞아요.
걔네들 나중에 어? 원칩 챌린지 표정 하나 안 변하고 할 수 있을지 누가 알아요?
맞아요.
맞아.
제가 했습니다 그건.
그 탑 텐, 탑 텐 안에 들지.
음, 음. 어!
자, 그래서 오늘 뽀로로짜장 열여덟 개 먹어봤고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어, 이, 이거 그거 하자. 어, 어린이 어릴 때 사진 한 장씩 여기 넣자 그냥.
그래.
음.
나 있나?
한번
그, 사, 그 사진 띄우면서 인사하는 거야.
알겠다고! 자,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입쇼.
뽀로로 짜장 중따봉.